네, 안녕하세요. 오늘 음, 또 이렇게 여러분을 어김없이 찾아뵙는 구슬이에요. 네, 오늘 자 삼월 십일일 수요일 음, 오늘의 운세 들어갈게요. 쥐띠들은 어, 상대방의 기대를 하는 순간 관계는 틀어져 버려요. 어, 그래서 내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어, 서운하지 않을 만큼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뭐 상대방이 나를 뭘 해주던 안 해주던 이런 걸 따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좋은 유대관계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시고 소띠 갈게요. 소띠들은 같은 이야기에 반복해야, 반복해봐야 어, 관계만 틀어지고 잔소리만 어, 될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놔두세요. 사람은 스스로 변하지 않는 이상 쉽게 변하지 않는다잖아요. 아무리 잔소리 해봐야 소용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잔소리는 금물입니다. 범띠 갈게요. 어, 가장 본질적인 것에서 눈을 뜨지 마세요. 배가 잠시 항구에 정박했다고 합시다. 어, 걷다 보면 예쁜 조개 껍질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시고 토끼 갈게요. 어, 안주한다는 것은 어, 스스로를 부패시키는 건 아닐런지요. 혹시나. 어, 그래서 늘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어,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매 순간 매 순간 어, 최선을 다하라는 그런 일진입니다. 자, 그리고 용띠 갈게요. 뭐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불안이 이렇게 찾아올 거 아니에요? 어, 그중 가장 어, 흔하고 가장 대표적인 불안은 뭘까요? 근심 걱정이에요. 그죠? 그래서 자, 근심 걱정 오늘도 또 어, 지인이나 누군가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걱정이 되겠죠? 어, 그런데 그런 걸 훌훌 털어버리시고 어, 일어설 줄도 알아야 되는 그런 하루 같아요. 뱀띠 갈게요. 어, 아무리 멋진 날개를 가졌을지라도 웅크리고 있어서는 하늘을 못 날겠죠? 어, 하늘을 못 날아요. 그래서 어, 껍질을 깨고 그냥 탁 훅 털어버리고 어, 이렇게 계란 우리가 확 던져갖고 막 확 깨지듯이 그렇게 깨버리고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조금만 어, 이렇게 바꿔보시는 건 어떨는지요? 말띠 갑니다. 어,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음, 쓸데없는 걱정은 제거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어, 그런 마음이어야 돼요. 지금 모든 게 지금 어수선한 시국이지만 그래도 나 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즐거워질 수 있다면 음, 그런 마인드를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시고 어, 양띠 갈게요. 어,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어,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힘들어도 어, 돈이 되지 않아도 즐거운 마음으로 음, 삶에 위안을 주는 그런 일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러시고 원숭이 갑니다. 하늘이 사람들에게 준 것 중에 가장 공평한 게 뭔지 아세요? 시간이에요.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바쁜 사람이나 안 바쁜 사람이나 모든 똑같은 사람들에게 어, 주어진 건 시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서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겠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움츠려 있지 마시고, 자, 어, 먼저도 제가 한번 언급했는데 한 시간에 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시면 그게 다 돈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 내시고 용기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닭띠 갑니다. 어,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어요. 돈도 필요 없어요. 어? 수의 옷이 왜 돈이, 저 주머니가 없게요? 돈을 못 갖고 가게 돼, 못 가지고 가기 때문에 수의 옷에 주머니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 그 누구래도 나의 건강을 책임져 주진 않아요. 그렇죠? 내 건강은 내가 책임져야 되겠죠? 그래서 어, 아프면 나만 손해다. 또 내가 돈 여태까지 많이 벌어놔도 그 돈 누가 쓰게요? 아들, 딸이 쓰나? 병원에서 뭐죠? 간병인들이 씁니다. 그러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어, 될 수 있으면 사람 많은 곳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개띠 갈게요. 어, 정신 바짝 차리고 긴장감을 잃지 마세요. 왜냐하면 어, 혼자서는 해결 못합니다. 이거 지금, 지금 주위에 펼쳐져 있는 일들을 혼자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하고 싶은 일은 많지만 음, 하고 싶은 많, 일은 많아요. 이것저것 벌려놓은 것도 있겠고. 근데 그, 그 일을 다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하나 어, 해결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네, 돼지띠. 어, 정신이 건강해야 육체도 건강합니다. 귀인이 나를 도와주는 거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활의 활력소가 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한테 무슨 말을 걸어온다든지 뭔가를 이렇게 합작을 해서 해보자든지 하시면 어, 저는 좋은 결과를 얻으리라고 봅니다. 네, 오늘도 어, 힘내세요. 오늘의 이 운세는 여기까지고요. 어, 또 우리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지금 잘 이겨내고들 있죠? 너무너무 진짜 어, 굉장히 큰 힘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들 모두 힘을 냅시다. 화이팅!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